안녕하세요, 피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셀프 컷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삼겹살을 먹다가 머리를 불에 다 태워버렸어요. 지금 보이나요? 보이죠? 이제 앞머리도 타고 지금 여기도 지금 다 타가지고 빗질을 하면 <laughs> 머리카락이 흘러내려요. 빗질도 안 되죠. 아무래도 이건 복구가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머리가 탄 힘에 셀프 컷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요. 자, 머리가 지금 밑에 머리는 한 4, 5cm 정도? 그리고 위에는 지금 거의 위에까지 거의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정도까지 머리를 자르는 거라서 레이어드 커트, 셀프 컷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빗, 그리고 가위. 집에 틴닝이 있으면 틴닝 가위까지 해서 고무줄 2개. 고무줄은 그냥 집에 있는 고무줄로 사용하시면 돼요.
일단 빗으로 머리를 숙여요. 머리를 묶을 때 여기 위에 선 말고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둥글게 한다고 생각하시고 이마 라인에다가 머리를 묶어주세요. 보이죠? 그리고 고무줄 하나 더. 내가 잘라야 되는 부분을 고무줄로 어느 정도 가이드 설정을 해주세요. 이 정도 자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머리를 펼쳐서 가위를 세워요. 가위를 세워서 놔주세요. 틴닝 있는 사람은 얘네들을 눕혀서 말고 약간 사선으로 해서 긁어주세요. 자, 보이나요? 된 것 같아요. 보이죠? 자, 여기서 다시 가르마를 머리를 앞쪽 부분을 묶을 때 요 눈썹 정도 되어 있는 선에서 눈썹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을 다시 자를게요. 자, 앞머리 부분을 이 사이드 부분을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머리를 잡아서 일자로 자르지 마시고 가위를 세워서 잘라주세요. 삐쭉삐쭉 잘라줘도 괜찮아요. 일자로 자르면 가위 자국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서 잘라주시면 돼요. 볼게요. 보이죠? 자, 여기와 여기를 연결을 시키려면 집에 있는 분들 앞으로 반 나눠서 앞으로 가셔서 보이죠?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 다시 반 나눠서 앞으로 가져가서 이 끝부분, 여기 부분을 정리. 보이세요? 내가 만일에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싶다. 만일에 가위로 잘랐는데 머리가 툭 잘렸다. 그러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신딩으로 머리를 잡아서 부분을 해주시면 돼요. 어때요?
만일에 내가 여기 부분을 조금 더 레이어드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두 번째 했던 머리를 사이드 귀 라인 부분에 머리를 묶어주잖아요. 머리를 묶었을 때 조금 더 짧게 자르면 조금 더 이 부분이 좀 짧아질 거예요. 근데 저는 앞머리가 요 정도까지 오기 때문에 같이 연결하기 위해서 요 정도에서부터 커트 연결을 했어요. 이제 빗질이 잘 돼요. <laughs> 머리 탄 게 거의 없어졌어요. 드라이 한번 해볼게요. 짠! 완성됐습니다. 다들 불조심하시고 이렇게 손쉽게 집에서 레이어드 커트 한번 도전해보세요.